안녕하세요. 4단전 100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위로 한번 걸쳐볼까요? 아까 전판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이거 아까 그분인가? 아닌데? 다른 분인데요. 손 빼고 또 일로 가볼까요? 다른 분한테 테스트. 자, 붙이고 끊어서 늘면 별게 없나요? 이걸 이으면은 어떡하죠? 젖히면 끊을 수가 있나? 늘면 일단은 치고 이어보겠습니다. 젖히면 늘어야 될 텐데 일단 젖혀.
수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젖히면 끊고 이어서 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돌파하면, 자, 일단 돌파, 늘고 끊어서 여기를 다음 치고 젖히고 단수 치고 이으면 내수죠. 이렇게 두면 끊고 단수, 이렇게 두면, 자, 일단 막는 게 기분이 좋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막고 그거는 패인데 백감으로 이게 악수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팻감이 없네요. 일단 더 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길 두고 여길 두면 끊고 보이면 따고 보이면 한 수 차이로 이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음 팻감이 안 보이죠? 여기 두면 따고 여기 두면 젖혀서, 자, 그거밖에 없는데 바꿔치기인데 이게 소탐대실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뛰고 전판부터 엄청난 싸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laughs> 젖히는 것도 기분이 좋죠? 뛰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모양상 한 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선수라서 젖히면 2단을 젖히나요? 젖히면 왠지 이렇게 둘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젖힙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먹나요? 그거는 돌려쳐서.
하나, 둘,
아, 진짜 그렇게 먹나요? 아, 뚫어뻥? 뚫어뻥. 자, 한 대 때리고 이거를 이으면 어떡하죠? 돌파를 하나요? 아, 요거 하나 젖혀두고 젖히면 단수인데? 젖히면 단수에 단수에 다 잡히는데? 오, 이 막으면 어떡하지? 전판도 그렇고 일단은 <laughs> 싸움 바둑밖에 안 일어나네요, 이번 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렇게 들어가면은 일단은 많이 유리해 보이고요. 잘 마무리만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게 선수다. 이걸 붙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막으면 단수 치고 이으면 먹여치는 수가 있다. 그렇네요. 그러면 이걸 잡아놔야 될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아두고 이걸 끊을 수 있나요? 일단 축은 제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것도 단수 치고 못 잇는구나. 이걸 막으면 단수 치고 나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때는 단수가 그거죠. 일단 여기를 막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여기를 치면 나가겠죠? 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초기 한번 쓰겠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요렇게 두고 끼우는 게 있죠. 단수를 치면 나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쿨하게 버리겠습니다. 호구 쳐서 이쪽을 단단하게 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치고 봉쇄는 할 수 있지만 자, 5대5인가요? 이쪽 일단은 흙 모양이 제법 좋습니다. 왠지 협공 가고 싶은 장면이죠. 아니면 붙이고 뛰어서 이쪽 세력을 견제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협공 가보겠습니다. 띄우면 늘어서 쭉쭉 늘겠습니다. 세력 견제하고, 야, 지금은 뛰어서 싸워야 되기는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일단 응수 타진. 그렇게 해요? 치받고 왜 이렇게 뒀죠? 단수 늘고 여기가 좀 아프긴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한 칸 뛰고 급소 여기를 두면 늘면 치받고 자, 있고 이쪽에 약간 맛을 남기고 싶은데
하나, 둘, 셋.
자, 늘고 늘 때 늘어서 아니, 나가버릴까요? 끊으면 일단 집으로 버텨갑니다. 자, 늘고 다 잡으러 오나요? 이건 뭐야?
하나, 둘, 셋, 넷.
일단 끊는 거 방비하고 나오고 자, 붙이고 이번에 지금은 원래는 이렇게 막지만 지금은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쪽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젖히면 건너붙이나요? 막으면 단수를 치고 늘어서
하나,
젖히고 늘면 찌받아서 단단하게 이어둬야 되나?
아니, 치받고 나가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왠지 단단하게 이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백돌이 엷어서, 야, 난장판이네요.
하나, 둘,
이제 거기를 늘어서 둡니까? 이렇게 두고 끊으면
하나, 둘,
어떻게 둘러 그러나? 이 돌을 잡겠다. 끊으면 단수 치고 버리나요? 아, 지금 이거를 들여다보고 끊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한번 쓰겠습니다. 끊으면 치고 버릴 건데, 아니지, 끊어야죠. 이거 어떻게 둘 건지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치면 느는 게 아니라 일로 쳐서 바꿔치기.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는 살려주겠다는 뜻입니다. 결국은 그렇게 못하죠. 이걸 이었을 때 이걸 패를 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있고 따면 이건 늘고 이걸 이었고 이을 때 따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늘면 따서 별게 없어요. 있고 이으면 끊어서, 자, 패를 계속합니다. 이거 뚫는 거를 제가 안 받고 싶은데 이렇게 뚫나요? 그럼 일단 따고
하나,
그거는 못 받을 것 같습니다. 젖혔을 때가 일단 날일자. 이거 끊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띄어볼게요. 아, 이게 그러니까 이걸 더 놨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일단 구부려야 되고요. 날일자 두고 일단은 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래도 집이 제가 더 많지 않을까. 하나 밀고 여기를 막으면 살긴 삽니다. 자, 그냥은 못 살죠. 나와서 끊는 것도 아직 있어요. 나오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는 얘기인데
둘, 셋, 넷, 다섯,
계속해서 흑 진영을 깨면서 더 보겠습니다. 자, 젖히고 이거 나와서 끊는 거 방비해놨네요. 이걸 늘어서 물어볼까요? 이게 잡혀있기 때문에 뭐 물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은 3, 3을 둬서 버틸 수도 있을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다음에 지금은 들어오고 시중 오면 위험한가요? 그래도? 에이 <laughs> 뭐 이득 많이 본 것 같으니까 살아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거기가 뒷맛이 있나요? 자, 있고 늘겠다는 뜻 같은데 늘면 맞고 이거를 젖혀 있는 게 크겠죠?
하나, 둘, 셋,
이게 큰가? 이게 크겠죠? 젖혀 있고 <clears throat> 따고 안 두면 젖히는 게 아프지 않나요? 이런 데를 지켜가나요? 지켜가면 젖히고
하나, 둘, 셋,
단수 치고 붙이고 이렇게 두 집 내고 살아라고 하고, 자, 응수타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 5분 바둑 두다가 오랜만에 속기 바둑을 뒀더니 두니까 굉장히 정신이 없네요. 확실히 팻감을 만들려면, 살려면 이렇게 둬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확실히 살아버리겠습니다. 젖히고. 아, 약간 요렇게 둬야지 확실히 사는 건가? 아니죠. 자, 이으면 시중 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면 산다. 젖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근데 어떻게 사는 거였죠? 눈으로만 봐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붙이고 팻감 있나요? 이거? 들어오면 맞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받아야겠네요. 어? 그거는 이렇게 두면 뭐 착각한 거 아닙니까? 무슨 수가 있나?
하나, 둘, 셋, 넷.
뭐야? 이거는 이으면 뭐죠? 이어도 되고, 아, 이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
크기 모양을 착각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승부가 갈렸죠? 자, 안 합니다.
이것도 나와서 끊으면은 아, 알겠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를 입구자가 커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 아, 상대가 먼저 뒀네요. 상대가 먼저 뒀어요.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끝내기 하는 것도 있죠.
하나, 일곱.
아, 네, 기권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